여러분 보이시나요? 아, 진짜 어마어마하게 자라가지고 제가 심은 나무들, 요 앞에는 호두나무. 자, 이게 삼잎국화고, 이 왕꼬들빼기도 제가 옮겨다 심어놨는데, 삼잎국화 꽃이 엄청 커요. 엄청 크고 오래 오래 가고요. 그 번식력이 너무 왕성합니다. 아, 분홍 달맞이 왔더니 그냥 난리가 났어요. 이게 뭐야 이거? 미국산 선녀벌레 이 새끼들. 산에는 다 요새 미국산 선녀벌레 난리예요. 그리고 이 개망초가 엄청나요. 여기는 세력이 뭐 아무리 어떻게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. 자, 지금 보고 싶은 게 이제, 보고 계신 게, 여기 지금 내가 옛날부터 심었던 모든 것들이 있는데, 이게 이제 곰치입니다. 곰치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어수리였나? 네, 어수리도 몇 개 심어, 여기도 이제 실험을 해보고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조팝나무가 너무 커서 조금 전에 자르다가 제가 이제 기절하는 줄 알았고, 저 안엔 머루, 그 다음에 여기 단풍나무, 애기 단풍나무 옮겨 심은 거, 그 다음에 제 친구가 준 오죽, 오죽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장관을 이뤄갖고 지나갈 수도 없어요. 웬일이야. 어우, 너무 대단하다. 엄청 커요. 제 키보다 더 크거든요, 지금. 제가 이렇게 올려다보고 있잖아요. 이게 막 쓰러질라 그래요. 이 안에 별게 별게 다 있는데, 얘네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, 이게 접골목. 그죠? 하여튼 왕꼬들빼기는 제가 저 하천에서 옮겨다 심었는데 잘 자라고 있네요. 어우, 이거 어떡하지? 이거 자를 수도 없고. 개망초 보세요. 어마어마합니다. 어마어마. 앵두. 앵두. 올해는 제가 작품 때문에 여기 많이 못 돌아봐갖고 이 재미를 못 봤어요. 이렇게 열매를 따먹지도 못했어요. 다 땅으로 떨어졌어요. 자, 여기도 접골목이죠. 내가 이거 귀하게 심은 나무인데 이 친구가 너무 잘 자라고 있는데 뭔지 또 까먹었어. 아, 하면서 어마어마한데 여기. 저번에 가기 전에 엄청 정리를 해줬는데 그동안 비 많이 오고 하면서 막 정글이 돼버렸어요. <gasps> 접골목이 이렇게 컸어? 어머, 어지러워. 와, 애기 접골목 심었는데 대박입니다, 여러분. 접골목도 보통이 아니시구나.
보통이 아니야. 여기는 다래예요. 용성 2호를 좀 심어봤어요. 조금 뭐지? 애들이 얘네는 다래 중에 조금 우리나라 건데 커요. 그래서 한번 심어봤는데 빌빌 하더니 이제 딱 자리 잡았어요. 그래서 막 수세가 아주 좋습니다. 이거 봐요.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얘 덩굴성이라 나중에 뭘 좀 지지대나 뭐 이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아우, 너무 땀난다. 이건 어디서 흘러나와서 이 두릅이 자라고 있지? 아우, 두릅 장난 아닙니다, 여러분. 한번 어디다가 심어놨더니 난리예요, 난리. 삶이. 오우, 이건 옛날에 심은 코스모스. 이거 보세요. 보이시죠? 왕꼬들빼기 보이시죠? 이 친구를 조금 따가지고 먹으려고요. 오늘 제가 원래 이맘때쯤 이 왕꼬들빼기를 많이 캐서 이제 고기쌈도 한번 해보고 그랬는데, 아유, 이번에는 작품하느라고 그냥 근처도 못 왔더니, 제가 이거 옮겨 심은 거예요. 여기저기 자라고 있는 애들을 여기 이제 여기다가 밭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. 그랬더니 엄청 잘 자랐네요. 이건 뭐야? 와, 많이 캐고 있습니다. 가만 있어봐. 지금 이걸 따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. 어우, 얘네 봐. 얘네가 저건데? 인진쑥인가? 하여튼 쑥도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. 이거 보세요. 여기도 왕꼬들빼기 심었더니 그냥 왕입니다요. 자, 이게 내가 심었더니 벌레가 없네. 집 앞에 심었더니. 집은 아니고 여기는 이제 나무를 제가 많이 심어놓은 농장입니다. 옛날부터. 근데 이제 꼭 폭풍 여기는 와서 엄청 일을 해야 돼요. 왜냐하면 어린 나무를 심었더니 전부 그 칙에 둘둘 말려 있는 거예요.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지금 제가 어떻게 정리를 할 수가 없어요. 코스모스 군락이 있는 곳이고, 호두, 그죠? 자, 이 두릅, 아, 이거 어떡하지? 이거 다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심해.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해서 심은 나무인데, 아, 이게 바이오체리인데요. <gasps> 제 키의 3배로 컸어요. 제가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이거 심은 지 한 5, 6년 됐나? 아주 애기 나무를 심었는데 얘도 여기 달려있는 거 보이시죠? 제가 안 온 사이에 그냥 체리와 자두 교잡종입니다. 근데 얘네는 맛이 있다기보다는 엄청 강인해요. 나무가. 네, 엄청 강한 나무입니다. 얘는 달맞이입니다. 고추나무. 우와! 고추나무가 우리 오빠가 그냥 이게 잡초인 줄 알고 확 베버린 거예요. 죽은 줄 알았어요. 그래갖고. 자, 이게 고추나무거든요. 근데 자라고 있네요. 거의 죽었다가 조금씩 싹이 나더니 뿌리가 살아 있었으니까 그나마. 고추나무 하나 더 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없네? 어딘가 있을 거야. 너라도 잘 자라렴. 야, 제가 심은 나무 하나도 안 보입니다, 지금. 자, 이 친구 아로니아. 아로니아 4개 있는데 이걸로 올해는 효소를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고요. 어떡해. 자기나무. 애기 자기나무. 자, 여러분 아시죠? 머위. 자기나무 살았네. 나 죽은 줄 알았어. 비실비실 하길래. 자기나무를 좋아하거든, 제가. 몇 개만 심어봤고요. 대실산사인가 얘가? 그런 것 같아요. 산사나무. 사과나무 비슷하죠? 산사나무도 약간 비슷하더라고요. 요거는 민두릅. 그러니까 가시 없는 두릅이에요. 가시가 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몇 개 심었어요. 좀 자라면은 어머님 해드리려고. 한 20개 심은 것 같아요. 여기 작은 나무들이에요. 저는 이제 구분할 수가 있죠. 딱 보면 알죠, 이렇게. 예. 그리고 여기도 있다. 민두릅. 진짜 가시가 없어요. 그죠? 아우, 미국산 선녀벌레가 대단합니다. 여기 또 대실산사나무. 산사나무인데, 어머, 이거 뭐지? 이거 뭐지? 야, 너무 슬픕니다. 여기 웬 도라지 꽃이 피고 있어. 왜냐하면 제가 여기다가 보이시죠? 이렇게 가시오가피랑 엄나무, 또 뽕나무. 이게 그냥 뽕이 아니라 청일뽕이에요. 쌈 싸먹는 엄청 큰 잎을 가진 뽕나무고요. 구하기 힘들어요. 그리고 뭐 이렇게 걷어줘야 돼요. 애들 잘 자라게 하려면. 안 그러면은 둘둘 감아서 다 죽거든요. 이렇게 칡 보이시죠? 칡. 이게 칡나무. 칡이 이게 사람 목 조르듯이 얘네가 이 나무를 목을 졸라요. 이렇게 덩굴성 애들이. 그래서 이걸 하루 종일 한 번씩 오면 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애들이 죽습니다. 제가 개암나무를 좋아해서 개암나무 중에서도 특별한 나무가 있었는데 걔네를 4, 5년을 키웠어요. 죽어가는 애들을 막 덩쿨 제거하고 이뻐해주면서 키워놨더니 다 가져가더라고요. 어떻게 나무를 캐갈 수 있는지 나는 이해가 안 돼요. 너무 서글퍼요. 갑자기 말이 없어졌어. 자, 돌배나무. 예. 이건 뭔지 모르시죠? 이게 왜 칡이 다 감았어 또. 아이고야. 이게 산청나무라는 건데요. 요렇게 잎이 요렇게 생겼어요. 예. 이것도 잎과 모든 걸 이렇게 약용으로 먹을 수 있는 나무인데, 야, 이거 누가 보면 칡나무인 줄 알겠다. 칡이 다 감아버려갖고. 예, 요렇게 생겼어요, 잎이. 이뻐요. 아이고. 이렇게 손에 들고 하니까 엄청 힘드네. <laughs> 그래도 나무들은 잘 자라고 있네요. 다 커가지고 이제, 예, 씩씩해요. 다른데 이제 막 어린애들은 치이거든요. 나무들도. 근데 제가 심은 나무가 다 잘 자라는 건 아니고 이 토양이 또 거칠어서 얘는 생강나무인 것 같은데 안 죽고 잘 버티고 있구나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게 돌배나무에 뭐 내가 좋아하는, 아, 또 까먹었어. 네, 돌배나무도 있고요. 그 다음 쟤네도 있어요. 뭐라고 해야지? 아, 쟤네 누구죠? <gasps> 저렇게 빡 자랐지? 와, 비실비실 했는데. 꾸치뽕. 꾸치뽕이구나. 자, 이제 위로 올라가 봐야 되겠다. 아, 이게 나무가 지금 풀이 너무 자라가지고, 근데 이제 옛날처럼 어리지를 않아서, 예, 풀 사이에서도 이제 잘 자기를 지킨 왕벚꽃. 다 이제 자리 잡고 잘 자라고 있네요. 벚꽃나무, 살구나무도 있고 어마어마합니다. 여기는 보리수.
보리순 따다가 어머님 드렸어요. 칡이 이렇게 탄 거 보이시죠? 이게 엄청 쪼여요. 그래서 나무가 숨을 못 쉬어요. 그래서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한 손으로 하려니까 지금. 오케이. 오케이. 아, 한 방에 해야 됩니다. 나무 안 다치게. 칡나무도 칡이 나쁜 건 아니지만은 너무 많이 세서 너무 많이 죽여요. 덩쿨 타면서. 그래서 되게 무서워요. 좀 어마어마해요. 이 생명력이 상상 초월입니다. 이게. 네. 자, 제거했어요. 좋아하네요. 힘들었나봐요. 아이고, 얘네는 좀 대추나무인데 대추가 전정을 좀 해줘야 되나? 그죠? 오디도 지금 좀 이따 해야 되겠다. 한 손으로 못할 것 같아. 얘네도 이렇게 대추. 아이고, 힘들어. <gasps> 여기 꼬들빼기. 여기도 살구도 있고. 여기는 전부 그냥 오디, 산초, 뭐 구찌뽕 이렇게 있어요. 그다음에 진짜 거대한 은행이 많이 떨어진 은행나무가 있고요. 저희 집에. 오디 밑에 캠핑 사이트가 있는데 저 아래 계곡이고. 와, 이 자풀. 어메, 내가 아까 밟았구나. 그래도 얘네는 잘 자라요. 엄청 질기거든요, 생명력이. 얘는 좀 세도 괜찮아요. 아, 대박. 우와, 사마귀 있어요. 사마귀. 귀여워. 사마귀. <laughs> 얘네도 지금 칡이 감는구나. 여기도 있다. 이렇게 하면 또 엄청 잘 자라요. 오히려 더 생장을 잘해요. 이렇게 꺾어주면. 저 위에 군락지 있는데 너무 힘들어서 못 갈 것 같은데. 이거 여기 있는 것만 캐고. 자, 나의 나무들.
저 뒤에 심은 것도 전부 저의 나무들. 가려져 있는 작은 나무들도 다 저의 나무들. 올. 코스모 피면 예쁘겠다. 그리고 여기에 우리 대박이 무덤이 있지요. 여기 항상 앉아있던 자리. 이게 대박이에요. 다 이제 정리해줘야지. 아이고 미안해라. 우리 대박이. 엄마가 다음에 요구르트 사올게. 요구르트 좋아했거든요. 어우, 오케이, 이것만 정리해줘도 이제 깨끗하다. 고맙어. 응, 그렇지. 아, 저번에 내가 놔둔 <laughs> 대박이 좋아하는 요구르트 좀 뽑아줘야지. 미안해라. 아이고 미안해라. 다 뽑아줄게 엄마가. 엄마가 영 오지를 못했네. 다음에 우리 대박이 좋아하는 거 해줘야지. <laughs> 여기 호두나무 아래 우리 대박이 닮은 바위. 아우, 얘는 이것만 하자. 이것만 하고. 아휴, 오케이.